창조성을 개발하는 것이 가능할까? 매일 발견하고 발명하라. 창조도 인간이 가진 욕구 중 하나입니다. 창조성을 통해 인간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합니다. 식욕, 성욕, 무욕이 충족돼도 창조성이 죽어있는 사람은 내면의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공허함에 빠집니다. 창조성이 억압되거나 무시되거나 잠자고 있을 때 공허함을 느끼는 이유는 창조성이 인간 정신의 가장 큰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창조성은 타고난 본성입니다. 누구나 가진 재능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창조성을 즐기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특정한 인물의 창조적 재능에 감탄하면서 자신은 창조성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창조성이 없는 뇌는 하나도 없습니다. 창조 기능이 무시되거나 잠자거나 억압되어 있을 뿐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알아야 창조성을 인정하고 깨워서 자유롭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창조성의 열쇠는 의지입니다. 기질이나 지식에서 창조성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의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기질이나 지식은 의지 다음에 영향을 미치는 주변 요인입니다. 의지가 있으면 뇌가 방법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방법을 찾는 과정이 창조성을 발휘하는 순간입니다. 찾아낸 방법은 창조의 결과물입니다. 창조의 결과물이 크든 작든 창조의 에너지를 쓴 뇌는 충만한 성취감과 만족을 느낍니다. 창조의 엔진에 시동이 걸려 있습니까? 시동이 꺼져 있다면 의지를 내지 않은 것입니다. 의지를 내는 순간 시동이 걸립니다. 창조의 결과물이 나오기까지 과정이 얼마나 걸릴지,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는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창조의 엔진이 꺼지지 않도록 의지를 접지 않는 것입니다. 포기하는 순간 창조성도 멈춰버리기 때문입니다. 내가 기억하는 내 인생 최초의 창조는 대입 삼수 시절에 일어났습니다. 고역스러운 공부 대신 태권도와 합기도에 열중해 있던 때인데 어느 날 운동을 하고 오다가 동네 한편에 오래전부터 쌓여있던 커다란 쓰레기 더미를 보고는 내가 치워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지게를 지고 쓰레기를 퍼나르다가 이번에는 언덕배기에 쓰레기를 거름 삼아 묻고 호박을 심자는 생각이 났습니다.
이후 쓰레기를 모두 치우는 데는 한 달 가까이 걸렸고 호박 덩쿨은 온 언덕을 뒤덮어 한 계절 내내 동네 돼지들까지 호박으로 배를 불릴 만큼 잘 자랐습니다. 그냥 이걸 한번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끝까지 해 나갔던 것인데 예기치 않게 자신감이 살아나고 가슴을 꽉 채우는 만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신감과 긍지가 생기자 이번에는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다음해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당시 쓰레기를 치우고 호박 농사를 지으면서 느꼈던 만족감이 창조의 기쁨이었음을 훗날 알았습니다. 창조란 인생에서의 발견이자 곧 발명입니다. 작은 발견, 사소해 보이는 발명이라도 그 자체로 온전한 창조입니다. 위대한 발견과 발명도 작고 사소한 출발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이 매일 무엇을 발견하고 발명했는지 창조일기를 써 보십시오. 오늘 누군가를 처음 만났다면 그것은 오늘의 발견입니다. 늘 보는 동료이지만 오늘 새로운 점을 느꼈다면 그것도 오늘의 발견입니다. 그 사람과 일을 어떻게 협력해 나갈 것인지 연구하는 것은 오늘의 발명입니다. 발견과 발명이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창조는 특별한 자질을 가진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를 통해 발견과 발명이 습관이 되게 하십시오. 자신의 발견과 발명을 계속 기록하다 보면 마침내 성공적인 인생을 발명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평범한 것을 위대한 것으로 만드는 비법이 있습니다. 끝까지 하는 것입니다. 평범하기 시작한 어떤 일을 1년 하고 10년 하고 평생토록 하면 그것은 이미 평범할 수 없는 위대한 일이 됩니다. 처음부터 위대한 일을 하려고 하면 시작하기도 어렵고 시작했다가 포기하기도 쉽습니다. 누구나 위대한 정신이 깃든 뇌를 갖고 있지만 정말 위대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꾸준히 반복해야 합니다. 이것은 창조성을 눌러두라는 말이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꿈입니다. 꿈을 이루려는 의지가 위대한 발명을 이끌어냅니다.